철 안 들 사람들이 국회에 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답답합니다. 이게 웬만큼 대화가 되는 사람들이면 저도 대화를 시도할 텐데 그럴 사람들이 아닌데 포기하기엔 아깝고, 그쵸? 국민들이 고생하니까 포기할 수는 없고. 저도 뭐라도 수를 내보려고 창당도 해보고 선거에도 나가보고 하는 게요. 다른 분들은요, 대선 나간 거 가지고 막 충격 먹고 내가 그동안 사이비 교주의 강의를 들었구나 이런 분도 계셨어요. 정치를 한다니. 근데 저는 너무 어이없는 게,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사회가 민주주의 사회예요. 민주주의. 민주주의 사회에서 시민의 당연한 의무입니다. 비판만 하는 게 아니라 정부가 마음에 안 들면, 정책이 마음에 안 들면 정책을 내보고 당을 만들어 가지고 나라도 한번 바꿔보려고 노력하고, 되든 안 되건 그게 시민의 의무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양심 있는 시민이라면 나라 욕만 하는 게 아니라 책임 있는 발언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렇죠? 선거도 나가서 나를 뽑아라. 내 국민 중에 하나가 거기 나오는 거지 뭐 별 사람입니까? 당연한 저는 양심 시민의 모습이라고 생각하고 한 일이거든요. 당연한 의무다. 근데 뭐 그게 지금 벌써 보세요. 막 어떻게 철학한 사람이 정치를 생각하다니 뭐 이런 게 지금 조선왕조보다 더 예전 시대에 살고 있어요. 지금. 정신적으로는요, 여러분들 지금 심각한 상태입니다. 노예 상태예요. 노예 상태. 시민이 없어요. 정당한 시민이 없는데 무슨 민주주의가 성립 가능해요? 안 되죠.